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자가 100만 명, 그리고 사망자는 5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렇게 확산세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으면서 정부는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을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최근 코로나19 전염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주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왜 강조가 되는지 찾아보니까 전염이 엄청 심한데 증상이 나타나기도 전에 전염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허팝이 여기 하나가 있지만 이게 전염이 되면 영상에 허팝이 가득 차듯이. 그래서 이 위기를 하루빨리 해결하고 예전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회적 거리, 자, 카메라맨 좀 더 뒤로 가세요. 아, 카메라맨 움직이지 말고 좀 더 뒤로 가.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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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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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감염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들어오면 결국에 이걸 종식할 수 있겠죠. 그래서 WHO, 잠시만, 이거 약자 알아요? World Health Organization. 오, 여기서도 코로나19에 대한 대응 지침 중에 최고로 꼽는 게 일단 사회적 거리두기입니다. 바로 좀 더 카메라로부터 멀어져야 되나? 그래야지 사람들끼리 접촉을 안 하면서 전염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보다 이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팝이 작년에 헬스장도 끊어놓고 한 번도 안 갔었는데 올해는 헬스장 끊고 3주 동안 열심히 하루는 좀 빠졌지만 계속해서 꼬박꼬박 가고 있었는데 지금 헬스장도 안 가고 있어요. 그래서 헬스클럽, 스포츠센터, 야외 꽃놀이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자제할 필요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보겠습니다.
아, 카메라맨 잠시만. 또 언제 또 가까이 온가? 멀리 가요. 저 가세요. 가. 가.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면 안 된대도.
전에 허팝 연구소에 아주 많이 만들어놨던 피자 박스, 이걸 드디어 사용할 때가 왔습니다. 아이고, 접혔어. 안돼, 안돼. 자, 그래서 다시. 됐다. 자, 이 구멍 속에 얼굴만 집어넣으면 저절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실천이 됩니다. 자, 보세요. 오, 됐어. 야, 이러고 이제 다니는 거야, 이러고. 자, 밖에 나가볼까? 자, 이렇게 해서 밖에 나가려고 하면은 목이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어, 이제. 이런 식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가고 싶지만 가다가 가까이 갈 수가 없어. 그럼 회사에 출근할 땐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온도 체크. 36.4도. 통과.
자, 점심 먹어볼까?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밖에 나가서 요즘 먹을 수가 없으니까 배달을 시켜서 먹습니다.
와우.
이야, 맛있겠다. 안 물려. 찍먹, 부먹. 오늘은 부먹. 탕수육도 먹을까? 잠시만, 근데 이게 다 같이 이렇게 젓가락, 숟가락을 넣어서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탕수육이라든지 짬뽕이라든지 그 외에도 된장찌개나 등등등 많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나눠서 먹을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짬뽕을 나눌게요.
국물이 없다. 야채 좋아하지? 아, 야채 많이 먹어. 남은 거 다 내 거. 자.
아참, 여러분들 근데
밥 먹을 때도 회사에서 칸막이를 쳐야 돼요. 그래서 허팝에게 아주 많은 피자 박스가 있으니까 이걸로 칸막이를 또 만들어 보자. 시험 치러 간 현장 같은데 시험 치러 가가지고 옆 친구가 못 보게 할. 됐다. 우리 카메라맨 자리, 그리고 여기 허팝 자리, 우리 연구원 자리. 그럼 난 여기 앉아서 이제 음료수를 먹겠습니다. 꼴까 꼴까 꼴까. 이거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회의할게요. 다 들어왔나요? 네, 여러분들 일단 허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요.
저 연락 올 건데?
아이고, 학교 갈 시간인데 이거 아직도 자고 있나. 이거 빨리 일어나 빨리. 학교 갈 시간인데 빨리 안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학교 안 간다 오늘.
학교를 왜 안 가나? 학교 학생이 학교를 가고 공부를 해야지.
이번 주까지 학교 안 가잖아.
학교 그 다음 주 가나 학교? 어쨌든 빨리 일어나. 지금 빨리 일어나고 지금 빨리 밥 먹어야지 빨리.
반찬 뭐예요?
소세지 된장국.
나나나 고기반.
케찹은?
케첩 어디 있노? 그냥 먹어라. 맨날 반찬 투정하고 그 아무거나 주면 아무데나 먹어야지 그냥.
아, 맞다. 이것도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지.
특히 이런 국 같은 거.
숟가락으로 먹고 하면은 사람의 침이 섞이고 하니까 안 돼, 안 돼. 자, 그러니까 밥도 여기 딱, 딱, 김치도 딱, 소세지도 딱.
소세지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야지.
<laughs>
김치찌개도 넣어.
잘 먹겠습니다.
자자자자.
누가 더 높이 쌓는다 막 이런 거 하던데.
아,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이렇게 오! 이런 식으로 평소에 가족들이랑 같이 시간을 많이 못 보냈는데 보드게임 놀이도 하면서 시간을 같이, 와! 그러고 보니까 집에서 맨날 게임하고 놀 순 없잖아요. 엄마 도와줘서 청소도 하겠습니다. 청소가 생각보다 재밌어, 재밌어. 카메라 놔두고 같이 청소합시다. 오세요, 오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마스크 잠잘 때 빼곤 마스크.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보았는데, 아참, 손 안 씻었다. 손 씻어야지.
손가락 사이사이 구석구석, 손톱 사이 따다다다다다다, 손바닥 따다다다다다다, 손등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이제 진짜 손도 씻고 왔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보았는데 엄청 어려운 건 없어요. 다만 사람들끼리 만났을 때 조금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겠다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앞부분에서도 허팝 이야기했듯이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 이유는
코로나19 이게 증상이 나타나기도 전에 전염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서로가 조심을 하고 이게 점점 점점 발병이 안 되고 그러다가
Goodbye, see you tomorrow 하지 말고 see you never ever, 어쨌든 절대 보지 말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하루빨리 우리가 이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사회적 거리두기 열심히 합시다. 아직 마스크를 벗으면 안 돼.